It seems natural. It은 가주어. 여기서부터가 진주어. 특정한 환경 조건을 뭐뭐라고. 특정한 환경 조건을 extreme, 극한, 극한, 극한. 그리고 얘는 혹독한. 요번에는 반대로 온화한 또는 스트레스 받는. 카페 베네 설명하면서 제가 했었죠. 베네자 들어가면 좋은 뜻이라고. 예. 요렇게 설명하는 것은 natural, 자연스럽다. 어떤 환경이 좋다 나쁘다라고 얘기하는 건 당연히 당연한 거라고. Obvious는 분명한. 분명해 보여. 그 조건이 극한일 때, 굉장히 극도로 심할 때 분명해 보여. 즉, midday heat, 사막의 midday니까 정오. 한낮에 열기, 엄청 뜨겁지, 혹독하지. Antarctic, Arctic이 북극이야. 그럼 Antarctic은 뭐야? 남극이지? 남극 겨울의 추위. 그 다음 Great Salt Lake, 소금 호수의 염도 엄청 짜겠지? 이렇게 극한이라는 이야기를 할 수 있어. 그런데 이것은 오직 의미해. that 이하라는 사실만을 의미한대. 이 조건이 누구에게만, 누구에게만? 우리 인간. 인간에게만 extreme, 극한에라는 거야. 인간에게만. Given하면 고려해보면 암기. 독립분사구문 숙어로 그냥 암기. 독립분사구문은 분사구문인 건 맞지만 접주동으로 바꾸지 말라는 이야기야. 특정한 생리학적인 특징, 특성. Tolerance 하니까 인내심. 아니, 여기 남극 추위가 사람한테만 춥지 뽀로로랑 뽀로로 친구들에게는 안 춥잖아. 이 얘기하는 거야. 다음, 선인장에게 극심한 어떤 것이 nothing, 없다는 거지. 사막에서. 선인장이 사막에서 힘들겠어? 아니겠지? Cacti는 가시들이라고 하는 이 복수 형태야. 가시. 손준영이 들려드립니다. 가시.
재미없어요.
아, 노래를 못하지. 오케이. 그리고 남극의 얼음 땅, <laughs> 하지마, 미안해. 얼음 땅은 펭귄에게는 극한이지 않을 겁니다. 아, 미안해. it은 가주어고 to는 진주어. 얘는 의미상의 주어. 생태학자. 생태학자들이 that 이하라고 가정하는 건 위험해. 그리고 멍청한 짓이야. 뭐? 거기 사는 동물, 거기 사는 식물들에게도 극한이라고 하는 건 참 어리석은 일이겠지.
야.
그치? 예, 그럼 그렇게 다 골라볼까? 복잡한 유기체가 단순한 애보다 이런 이야기 하고 있는 게 아니지. 기술이 우리를 도와줄 거라고? 생태학적인 다양성이 극한의 환경을 지지해주고 후원해준다고? 이 얘기 아닌데? 모든 유기체가 느낄 거라고 환경을 인간이 느끼는 것처럼. 정답 몇 번? 사 번이 되겠죠.